아, 예. 아, 재밌게 보셨나요? 네, 아, 저희 외쳐, 조선, 어, 작년 여름부터 이번 앵콜까지 다 해서 오늘 백 회째를 맞이했는데 정말 감사하게도 이렇게 많이들 찾아와 주시고 저희 응원해 주셔서 진심으로 감사하다는 말씀 전하고 싶어서 잠시 멈췄습니다. 정말 감사합니다.
어, 이렇게 백 회 공연에 참여할 수 있게 돼서 정말 영광이고요. 앞으로 이백 회, 삼백 회, 천 회, 만 회가 되는 그날까지 많은 관객분들이 저희 찾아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어, 건강 조심하시고 또 뵈, 또 봬요. <laughs> 감사합니다.
어, 네. 어, 요즘에 코로나십구 때문에 많은 분들이 걱정을 하시는데도 불구하고 오늘 저희를 위해서 이렇게 자리를 빛내주신 관객 여러분 정말 감사드리고요. 어, 정말 보고 싶었습니다. 무대에 서서 보고 싶었다라는 얘기를 정말 꼭 하고 싶었는데 오늘이 그런 귀한 날이 돼서 절대 잊을 수 없는 날이 될 것 같습니다. 여러분 정말 보고 싶었습니다. 감사합니다.
<clears throat> 네, 오늘은 어, 스웨그에이지 외쳐조선의 백 회 공연의 날입니다. 네, 관객 여러분들이 계셨기에 이 공연이 지금까지 있을 수 있었습니다. 어, 여러분들이 늘 사랑해 주셨고 또 함께 해주심에 감사하는 마음에 또 저희 스태프과 또 배우들 대신해서 먼저 큰 감사 인사 한번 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어, 메시지 형식의 짧은 편지로 인사를 대신 올릴까 합니다. 한자 한자 정성스럽게 올린 글이거든요. 네. 하... 매일이 설레고 두근거려서 어떻게 지나갔는지 모르게 초연 공연을 마치고 나서 참 많이 그립고 다시 만나고 싶었습니다. 그런데 기적같이, 예, 정말 기적같이, 기적같이 앙코르 공연이 확정되었고 함께했던 동료들이 다 함께 모이고 관객 여러분들을 다시 만날 수 있었습니다. 어, 아시다시피 어, 코로나십구가 계속해서 확산되고 있는 어려운 상황에서도 우리 극장을 찾아주시고 함께 즐겨주신 관객분들께 다시 한번 진심으로 진심으로 감사드리겠습니다. 네. 아, 공연을 정말 사랑하시고 또 공연을 믿어주시는 여러분들 관객분들을 위해서 조금이라도 안전하실 수 있도록 극장과 제작사 모든 운영진들이 방역과 자체 모니터링을 통한 안전에 주의를 심혈을 기울이고 있습니다. 부디 이곳에 계신 그리고 공연을 즐기고 사랑하시는 모든 관객분들과 어, 우리 모든 동료들이 건강하게, 네, 건강하시길 진심으로 바라겠습니다. 그리고 저희도 모두 건강한 모습으로 관객분들께 행복한 기운을 전해드리기 위해서 사월 이십육일까지 최선을 다할 것을 약속드리겠습니다. 정말 진심으로 감사드리겠습니다.
자, 만 백성이 자리한 이렇게 행복한 날, 다 같이 신명나게 놀아보세요.
오른쪽, 아 왼쪽, 자, 다 같이 소리 질러!